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선하신 계획이 이 땅 우리들 교회 위에 우리들 각 가정 위에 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계획대로 오늘도 그 일들을 이루어 주시되 우리 모두도 오직 말씀으로 인도받고 성령으로 인도받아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 결정 순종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벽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를 살피는 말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비추어 보고 우리들이 얼룩이 있다면, 우리들이 허물이 있다면 그것을 치워나가고 회개로 돌이켜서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에 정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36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범하고 있으며 왜 하나님은 심판할 수밖에 없는가? 자, 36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냐. 이 표현은 제가 가로로 표시했는데 20장 4절에도 나왔고 22장 2절 앞에도 나왔어요. 그죠? 네가 강력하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야 되지 않겠는가? 저들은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그들이 죄악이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 이런 의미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너는 강력하게 심판의 메시지, 책망의 메시지를 전해가지고 그들이 죄를 알려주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려면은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너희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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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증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전해주라. 앞에 20장 4절에서도 비슷한 표현이 있었고 22장 2절에도 이 세 번씩이나 지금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자, 37절입니다. 그들이 죄를 이제 하나하나 하는데 그들이 죄는 행음이다. 뭐 도덕적 윤리적인 죄도 뭐 이들이 이제 하나님 관계가 파괴되면은 도덕적 윤리적인 죄도 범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게 뭐 어떤 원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들의 행음은 바로 이방 나라를 강대국을 의지했던 것. 그것을 특별히 지적하고 있죠. 그죠? 그들이 행음하였고 또 그들이 피를 손에 묻혔다는 것은 두 가지거든요. 우상 숭배하면서 몰렉신에게 자기 자녀들을 바치면서 피 흘린 죄. 그리고 그들이 이웃을 약탈하고 탈취하면서 뭔가 잔인한 행위를 한 것. 그러니까 행음한 것, 도덕적 윤리적으로 뭔가 잘못된 것도 있지만 특별히 이방 나라 강대국을 바라본 것. 그리고 강대국의 신들, 그 몰렉신을 숭배한다고 하나님 주신 자녀조차 피를 흘려서 그들에게 제물로 바친 것. 그래서 그 우상과 행음하여 내게 낳아준 자식. 우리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우리가 여러분 각 가정에서 낳은 자녀는 여러분 각 가정에서 낳아서 누구에게 준 자녀라고요? 하나님께 올려드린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가정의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 자녀라는 거예요. 자꾸 내 가정 내 자녀라 하니까 흔히들 요즘 뭐 이상한 표현도 나오잖아요. 내 새끼 지상주의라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상한 학교에 뭐 이상한 사건도 발생하고 오늘날 뭐 여러분들 뭐 의사 문제도 똑같아요. 우리 자녀만 잘 되면 된다는 이야기, 쉽게 말해서. 내 자녀가 아니라 누구 자녀라고요? 하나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이 나에게 준 그 자녀를 내 자녀인데 너희들 자녀로 너희들 마음대로 몰렉신에게 불태워 드리면서 피를 흘린 죄, 이거는 아주 심각한 죄라는 거예요. 강대국 의지한 거, 우상 숭배한 거, 우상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를 너희들 마음대로 피를 흘려서 제물로 바친 것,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38절. 또 하나는 이렇게, 자, 우리 38절 말씀을 잘 주목해야 돼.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는데 당일에 우상 숭배해놓고, 쉽게 말해서 세상에서 죄를 짓고, 이 말이 오늘 우리로 표현하면 세상에서 질펀한 죄악의 현장에 있었으면서 그것도 회개하지 않고 그날 당일에 또 하나님 앞에 예배일이라고 우리로 말하면 금요 예배 나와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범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런 거 할 수 있거든요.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그죠? 오늘이 사밧 안식일이 시작되는 시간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만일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기뻐하지 어떤 죄의 현장에 있다가 그것을 회개치도 않고 여러분들이 금요 예배라고 종교적 의무감 때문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을 때 하나님 보실 때 너희들이 그 몸이 더럽힌 죄로 내 성전에 나오는 것, 내가 정한 날에 나오는 것, 그것은 내 성소를 더럽히는 것이고 내 안식일을 더럽히는 것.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장소를 어떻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지를 잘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처소도 이곳이 만일 식당 같으면은 뭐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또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집중해서 우리들 몸 관리나 우리들 마음 관리나 우리들 상태를 살필 필요는 없을 줄 몰라요. 뭐 이 2층에 식당에 올라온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나 이곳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니까 이곳에 누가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다고 생각하면은 이 예배 처소에 나올 때 우리들이 자세나 태도 여러 가지가 좀 달라야 된다는 것을 오늘 당일에 우상 숭배한 당일에 우상에게 피를 흘려서 불태워 자기 자녀를 해한 당일에 또 하나님 앞에 제사하겠다고 성전에 올라온다는 거예요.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혔고 당일에 바로 내 안식일을 범한. 그럼 이건 거꾸로 말하면 뭐죠? 그날이 안식일인데도 하나님의 날인데도 우상 앞에 가가지고 엉뚱한 일을 하고 또 그날이 안식일이니까 종교적 의무감으로 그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올라왔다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죠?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오늘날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우리들 자신을 그 전날부터 잘 관리하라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였잖아요. 그죠? 그 전날부터 잘 관리하고 그 당일은 더 더 더 내 자신을 잘 관리해서 내 상태가 최상의 상태, 최고의 상태로 내 몸을 관리하고 내 마음도 관리해서 하나님 앞에 나를 올려드리는 것이 진짜 예배라고 그래서 그죠. 38절 말씀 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39절 그들이 자녀를 죽여 우상을 드린 그날에, 그러니까 그들이 안식일인데도 자기 몰렉신에게 가서 자기 자녀를 피를 흘리고 불태워 그 우상에게 올려놓고, 그날이 또 안식일이니까 종교적 의무감에서 아 이거 하나님 앞에도 나가야 되지 하고 양다리 걸쳤다는 거, 쉽게 말해서 두 마음 품었다는 거. 이거는 하나님을 섬긴 것인지 우상을 섬긴 것인지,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된다고 생각하는 일종의 종교다원주의인지, 그죠? 아주 엉망진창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내 성소를 더럽혔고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한다고 번제물도 드리고 소제물도 드렸다면 이 어찌 그 예물을 내가 받겠냐는 거예요. 그죠?
이것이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만 조금만 인식해도, 그분이 모든 것을 아시고 보고 계신다는 것만 기억해도 이런 일 못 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안 본다고 생각하는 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모른다고 감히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어찌 하나님이 안 보시겠어요? 어찌 하나님이 모르시겠어요? 그죠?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40절. 또 사자를 먼 곳에 보내, 그 이방 나라를 좋아하는 그 이야기죠. 그것을 보내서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을 좋아하고 그들을 의지하고, 아, 내가 저들에게 음식을 잘 차려서 저들에게 내가 좋은 향연을 뭐 이렇게 베푸면은 그들이 우리나라를 도와줄 줄 알고 막 조공도 바치고 막 온갖 것을 다해서 그 사람들 도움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지금 그리고 있는 거예요. 사자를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 사절들이 오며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고 눈썹을 그리고 마치 창녀가 어떤 남자에게 자기 자신을 이렇게 하듯이 그렇게 막 세상 말로 아양을 떨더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화려한 자리에 앉아서 그들 앞에 상을 차리고, 자, 그 다음 말씀 제가 가로한 거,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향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그 간유를, 거룩한 기름, 간유 제조법이 달랐잖아요. 향 제조법이 달랐잖아요. 그걸 어디다 사용했다는 거예요. 저 외국 사절들 대접하는 상에다가 하나님 성전에서 사용하던 향도 가져가서 사용하고 하나님 성전에서 사용하던 간유도 가져가서 마음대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정해서 간유 제조법을 주고 하나님이 지정해서 향 제조법 줘서 이거는 하나님이 성전에 향을 밝힐 때 쓰는 향으로만 써야 되고 하나님이 성전에 있는 물건과 사람들에게 간유를 부어서 거룩함이 구별된 것으로 하는 그 간유조차도 어디에다 사용했다고요? 외국 사절들 대접하는 상위에다 놓고 거기서 냄새를 피우고 거기다가 기름을 발랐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하나님께 사용돼야 될 성물들이 세상 바깥에 나가서 막 혼탁해진 것을 보겠죠. 그죠? 혼탁해진 것을 보겠죠. 뭐 이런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교회 마이크를 그 교회 장로나 권사가 노래방을 하고 있다고 예를 듭시다. 그러니까 그 마이크를 가져가서 노래방에서 자기들 손님들에게 그 마이크를 준 거와 똑같은 거죠. 그죠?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죠? 교회 카메라를 가져가가지고 자기들 영업 장소에서 그것을 사용했거나 TV를 사용했다는 거. 이게 하나님 앞에 바치신 성물인데.
지금 그렇게 비유하면 조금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거무리와 그들이 앉아서 짓거리고 즐겼으며 광야에서 잡녀와 술 취한 사람들을 청하여서 오매 그들이 뭔가 도와줄 줄 알고 온갖 향연을 베풀고 대접하고 하나님이 성전에 사용하는 어떤 간유와 향까지 사용해서 그들을 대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좋아가지고 그 애국 이방, 여기 그들은 애국 이방인 그 사절들이거든요. 팔찌를 그 손목에 끼워줬다는 것은 두 음녀로 비교되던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끼워주고 또 남유다 여인에게 손목에 끼워주고 아름다운 간도 씌워주면서 마치 창녀에게 화대를 지급하듯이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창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손님들은 그들에게 화대를 지급하듯이 그들에게 그들 나라의 팔찌를 가져와서 또 끼워주고 아름다운 간을 씌워주면서 잘했다 잘했다 네가 마음에 든다 하고 또 그들도 선물도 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팔찌가 좋다고 그 아름다운 간이 좋다고 또 그들은 또 그걸 또 끼고 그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들과 제약의 현장에서 논일고 그렇게 했겠죠. 그죠? 자, 43절입니다. 내가 음행으로 쇠한 여인을 가리켜 말한다. 그래서 이들이 우상 숭배하면서 그들이 쇠하여 가고 있고 이방 나라를 섬기면서 그들이 쇠하여 가서 이 쇠하여 갔다는 것은 나라가 기울어 가고 있다는 것이기 말해서 그 음행에 빠진 여인들이 마치 그 음행에 찌들어서 그 사람이 몰골이 이상해지는 것처럼 이 나라가 지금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음행으로 찌들어서 시들어가는 여인처럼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사마리아고 남유다라는 것이기 말해서 이미 사마리아는 뭐죠? 이미 멸망해버렸잖아요. 쇠해버렸잖아요. 남유다는 어떻게 지금 쇠하여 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가 그래도 그들과 피차 행음하고 있고 계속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지 말라는. 이방 나라를 좋아하고 이방 신에게 가서 나쁜 짓을 하고 그 나쁜 짓 한 그날 또 하나님 성전에 올라와서 또 하나님 앞에 제사한다고 종교놀이 하고 있는 것까지도 다 포함해서 하는 말이죠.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온 같이 마치 창녀를 찾듯이 이방 나라들이 이 남유다와 북사마리아를 그렇게 그들이 와서 아주 자기들이 목적만 쾌락만 이루는 그 행위들을 했다는 거예요. 엄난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은즉, 오홀라가 누구죠? 바로 북사마리아를 이야기하는 거, 북이스라엘 말하는 거죠. 오홀리바가 누구죠? 바로 남유다를 말하는 거잖아요.
45절 그러므로 의인이 간통한 여자들을 재판한 같이 이들은 엄난한 일을 행했으니 이방 나라를 의지한 것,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또 이방 신을 의지한 것, 이방 신 중에서 몰렉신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를 불태운 죄, 그 모든 것이 다 포함되겠죠. 그죠? 간통한 여자들을 재판한 같이 재판할 것이며 피를 흘린 여인, 바로 몰렉신에게 자기 자녀를 바치면서 피를 흘린 그 여인을 재판한 같이 재판하리니 그들은 엄행한 음녀 같은 간통한 여자들이고 그들은 몰렉신에게 하나님의 자녀를 갖다 바친 피를 흘린 여인들이니까 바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이 죄 때문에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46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버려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그 죄를 그치게 하기 위해서라도 심판과 징계를 할 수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그 심판의 과정을 통하여, 징계의 과정을 통하여 아, 이것이 우리 잘못이구나 깨닫고 그 깨닫는 백성들이라도 남겨서 건지고 싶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 심판하시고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이 음행을 끊어줘야 되니까, 이들의 이 우상숭배를 끊어줘야 되니까, 이들이 그 몰렉신에게 하나님 자녀를 갖다 바치는 일을 끊어줘야 되니까 하나님은 그들이 좋아했던, 한때는 의지했던 그 나라를 사용해서 그들을 공격하게 하고 심판을 행하게 한다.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낸다. 지금 바벨론 군대를 올려보낸다는 이야기죠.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될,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게 될 것이며 칼로 죽이게 될 것이며 그 자녀도 죽이게 될 것이고 그 집을 불사르면서 극심한 혼란과 약탈, 어려움을 당하는 그 가정을 통해서 그 중에라도 그 가정을 통해서 아, 이것이 우리들의 죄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구나 하고 깨닫고 돌아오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로서 회복시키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죠? 이런 일이 일어나도 그들이 하고 있는 어리석은 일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하나님이 진노와 심판을 당하는 그 민족들과 나라들 모습이었어요. 그죠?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들도 제가 어제부터 계속 강조하는 이야기가 뭐였죠? 하나님이 그들을 그치게 하려고 뭔가 잘못하는 것을 중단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심판과 징계를 낼 때 그래도 그때라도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고 계속 어리석은 길로 가면은 하나님도 방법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죠? 방법이 없다고 그랬어요. 자, 48절 보십시오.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그 엄난을 그치게 하려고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방 나라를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더 앞세우는 거, 내가 이거 고치고 싶어서 하나님 그들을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조차 그 몰렉신에게 갖다 바치는 이 일을 끊고 싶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그 음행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을 깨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게 하는 것, 다시는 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끊어주시는 장면이 심판과 징계라고 했어요. 그죠? 이 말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거든요. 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가? 우리가 원하는 일을 주지 않고 하나님 우리를 깊은 골짜기로 내려서게 하시는가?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돌이키라는 이야기, 정신 차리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는 실수가 없어요. 우리가 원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어떤 일을 행했을 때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닫고 정신 차리기를 원하고, 오늘 바로 이 말씀과 똑같은 겁니다. 그치게 하고 정신을 차려서 깨어서 다시는 그 일을 본받지 않고 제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심판도 하고 징계도 하신다는 것이죠. 49절입니다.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할 것이고, 너희가 하나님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니까 그들이 잘못했으니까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되죠. 죄의 대가는 치러야 되잖아요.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여 죄를 담당하게 하는 것, 이거는 심은 대로 거두는 하나님의 원리 원칙이니까 하나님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들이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불순종의 삶을 살거나 죄악된 삶을 살게 되면 그에 대한 대가 치름이 우리에게 나타나니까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 과정을 우리가 시간 낭비하고 에너지 낭비하고 그 과정을 거쳐서 그 일을 우리가 한다는 것은 너무나 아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말씀 단계에서 깨닫고 돌이키고 말씀 단계에서 깨닫고 돌이키고 말씀 단계에서 깨닫고 돌이키면 저런 사건과 일을 당하지 않고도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갈 수 있는데, 그 말씀 단계에서 깨닫지 못하고 자기 고집과 자기 생각과 자기 기준으로 살다 보니까 어떤 사건과 일을 통하여 그 시간과 에너지가 낭비되고 난 이후에 돌아오니까 그게 얼마나 안타까워, 그죠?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심판하신 이유가 그치게 함이시다. 정신 차리게 하심이시다. 오늘 우리들도 이 말씀을 우리들이 잘 기억해 보시고 우리가 어떤 일을 그만두기를 원하시는지, 그죠? 어떤 일을 그치기를 원하는지, 어떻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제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는지 주의 음성을 잘 한번 새겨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기뻐하신 자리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 잘못된 죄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럼 같은 원리로 하나님은 선한 것에는 상급 쌓을 일에는 반드시 상 주시는 하나님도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말씀 단계에서 돌이키고 돌이키고 말씀 단계에서 멈추고 멈추어서 또 행할 것은 행하여서 하나님의 본심대로 우리들 모두에게 하나님이 선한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 그런 가정, 그런 교회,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또다시 결단하는 이 새벽 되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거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잘 새겨 듣게 하시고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일은 멈추게 하시고 잘하고 있는 일은 더 장려해서 더 잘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간섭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정렬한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집 자신을 비춰볼 수 있도록 새벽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칠 것, 우리가 거쳐야 하는 것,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될 영역 무엇인지 이 새벽에 성령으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로 더 알게 하시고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 기뻐하신 그 영역으로 진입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주님.